손금, 즉 수상학에서는 왼손이 타고난 운을 상징하고 오른손은 현재의 운을 나타냅니다. 관상학에서 눈썹도 왼쪽 눈썹과 오른쪽 눈썹의 의미가 다릅니다. 남자는 왼쪽 눈썹이 권력을 상징하며 사회성, 행동을 나타내고 오른쪽 눈썹은 지혜를 상징하고 신중함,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운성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얼굴에서 눈썹만 봐도 재물복과 성공을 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썹은 재물운과 인간관계, 수명, 형제운, 성품 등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상학에서는 눈썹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좋은 눈썹을 가지고 있으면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눈썹이 좋지 못하면 파란만장한 인생을 암시합니다. 오늘 방송을 끝까지 잘 들으신다면 눈썹만 보고도 마치 손금을 보듯이 그리고 사주를 보듯이 자신은 물론이고 상대방도 파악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서비스로 행운성공티비의 최신 정보를 먼저 받아보십시오. 본방송 들어갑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할 수 있다. 탑세븐 첫 번째, 눈썹의 시작과 끝입니다. 눈썹은 부위에 따라서 각각의 의미가 있는데 눈썹이 시작하는 부위인 미두는 초년기운을 나타내고 관찰력과 통찰력의 좋고 나쁨을 상징합니다. 눈썹의 중간에 위치한 미중은 중년기운을 나타내고 감성과 색채 감각과 예술적, 미적인 감각을 상징하고 눈썹의 끝부분인 미고는 말년의 운을 나타내고 사무처 능력과 책임감 등 사회성을 상징합니다. 이 세 부위가 골고루 발달되어야 인생 전체 운이 좋다고 보는 것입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할 수 있다. 탑세븐 두 번째, 왼쪽과 오른쪽의 눈썹입니다. 손금에서는 왼손이 타고난 운을 상징하고 오른손은 현재의 운을 나타냅니다. 관상에서 눈썹도 왼쪽 눈썹과 오른쪽 눈썹의 의미가 다릅니다. 남자는 왼쪽 눈썹이 권력을 상징하고 사회성, 행동을 나타내고 오른쪽 눈썹은 지혜를 상징하고 신중함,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여성은 반대로 오른쪽 눈썹이 권력과 사회성, 행동을 상징하고 왼쪽 눈썹이 지혜를 상징하고 신중함과 사고력을 의미합니다. 눈썹은 왼쪽과 오른쪽의 눈썹이 모양과 색깔, 크기가 같으면 조화를 이뤘다고 해서 좋은 눈썹으로 보지만 오른쪽과 왼쪽의 눈썹이 각기 다르다면 행동과 사고력의 밸런스가 무너지고 권력과 지혜의 균형이 무너졌다고 해서 좋지 않은 눈썹으로 봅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알 수 있다. 탑 세븐 세 번째, 눈썹의 색깔입니다. 진한 눈썹은 활동성과 사회성이 좋습니다. 보수적이고 고지식한 면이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 주변 사람의 인간관계를 대단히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 대체적으로 정신력과 의지력이 강해서 절제력이 강합니다. 옅은 눈썹은 자신만의 세계가 강해서 사회성은 조금 부족하고 적극성과 활동성이 약합니다. 구속받기 싫어하고 전통과 틀에 얽매이는 삶보다는 자신의 개성을 중요시하고 창의성과 자유로운 개성이 강해서 전문적인 분야가 잘 맞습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알 수 있다. 탑 세븐 네 번째, 눈썹의 길이입니다. 긴 눈썹은 모든 일을 차분하고 이성적으로 진행하는 스타일입니다. 억지로 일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무난하고 자연스럽게 일을 처리해서 빠른 성과를 내기 힘들지만 일을 하게 되면 완벽하게 해내는 성실함이 있습니다. 탐구심이 강하고 공부나 연구심이 강하고 인간관계도 중요시해서 사회성이 좋습니다. 짧은 눈썹은 일을 처리하거나 결단을 내릴 때 빠르게 움직이고 행동력이 좋아서 단기간에 승부를 내야 하는 영업 분야나 순발력이 필요한 운동선수에게도 이러한 짧은 눈썹은 좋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서두르고 급하게 가다가 중간에 무너져서 끝까지 완결을 하지 못하는 단점은 꼭 고쳐야만 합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할 수 있다. 탑 세븐 다섯 번째, 눈썹의 경도, 즉 뻣뻣한 눈썹과 부드러운 눈썹입니다. 뻣뻣한 눈썹은 자신만의 주장과 고집이 대단해서 자칫하면 독불장군 같은 성격으로 비춰져서 전문직과 기술 같은 자신만의 개성을 살리는 직업이나 사업은 좋지만 공무원이나 일반 회사 같은 조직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반면 부드러운 눈썹은 대체적으로 사고가 유연하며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기보다는 상대의 생각을 존중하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잘하고 사회성도 좋습니다. 다만 너무 주변 사람에 휩쓸려서 자신만의 개성을 살리는 예술가나 기술자, 사업자에게는 이러한 눈썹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알 수 있다. 탑 세븐 여섯 번째, 눈썹의 위치입니다. 눈과 눈 사이, 즉 미간과 가까운 눈썹입니다. 스스로의 의지와 자수성가할 타입입니다. 부모나 형제의 인연이 약하고 일확천금과는 인연이 없으니 스스로의 공부와 기술 같은 자신의 재능을 연마해서 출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유산과 부모의 덕을 보는 이마의 좋은 기운이 재물과 현실적인 운을 좌우하는 코로 연결되는 것을 좁은 눈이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눈과 눈 사이, 즉 미간과 떨어져 있는 눈썹입니다. 이런 눈썹은 윗사람의 인덕과 부모의 덕을 받을 수 있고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는 귀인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부모의 덕과 인덕을 상징하는 이마의 기운을 재물을 상징하는 코로 연결될 수 있는 통로인 미간과 코에 뿌린 상근의 힘을 받으면서 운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상근이 꺼지거나 흉이 생기면 아무리 미간이 넓더라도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눈썹만 봐도 재물운과 성공을 알 수 있다. 탑세븐 일곱 번째, 눈썹의 형태입니다. 일자 눈썹은 유능한 조직 전문가이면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눈앞의 이익에 얽매이지 않고 명확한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에도 구속받지 않고 두뇌가 명석하고 냉정합니다. 초승달처럼 생긴 아치형 눈썹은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애정이 풍부하고 타고난 운이 좋고 인기가 많아서 사회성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느 곳이든 적응을 잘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체의 모든 부분은 많은 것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내가 타고난 하늘의 별자리와 이십사 절기의 계절적인 기운을 어떻게 받았는가를 보는 것이 사주명리학이고, 내가 사는 공간과 환경의 기운을 분석하는 것이 풍수학이고, 이러한 타고난 기운과 공간과 환경의 기운이 얼굴로 드러난 것이 관상학이며, 손에 나타나면 수상학이 되고 발에 드러나면 족상학이 됩니다. 그래서 동양 철학은 전체의 기운이 부분에 드러나고 부분 속에 전체의 기운이 드러난다는 서양의 프랙탈 이론, 카오스 이론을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알고 활용했던 것입니다. 선현들의 지혜가 놀랍지 않으신가요? 천, 타고난 내 운명을 알고 내 운명에서 부족한 것을 지, 공간과 환경으로 채우고, 인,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때까지, 행, 결코 포기하지 않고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는 어떠한 운명이라도 개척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행운과 성공을 찾을 수 있는 행운성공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십시오.